수학은 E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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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자, 이번에 이제 두 번째 개념입니다. 절대 부등식입니다. 우리가 명제를 딱 봤고요. 이제 절대 부등식인데, 절대 부등식에서 우리가 증명이 많이 나와요. 근데 증명의 첫째 원칙, 두 수 또는 두 식의 대소관계 빼보는 겁니다. 빼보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전부 다 실수란 조건입니다. 실수에서 뺐을 때 0보다 크면 A가 커 B가 커? A가 큽니다. 빼보면 0, 이게 0보다 작으면 B가 큰 거죠. 빼봅니다. 같으면 0이 되면 A와 B가 같이 되는 겁니다. 이게 기본적인 겁니다. 실수의 대소 비교는 빼봅니다. 이거 배우셨잖아요? 이거 확인할 수 있겠고, 그 다음 A제곱과 B제곱을 뺍니다. 어떨 때? 두 수의 제곱의 차. 어떤 조건이 있었을 때? A가 양수고 B가 양수가 있었을 때. 양수란 조건이 있었으면 제곱에서 빼봅니다. 그럼 제곱에서 빼본 게 0보다 크면 얘는 A제곱이 B제곱보다 클 것이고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A가 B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습니다. 그럼 A제곱에서 B제곱을 뺐더니 이것이 0보다 작으면 A가 B보다 작습니다. A제곱 빼기 B제곱이 0이면 A와 B가 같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언제? 언제? 바로 절대값하고 루트가 있었을 때 제곱에서 빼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한 가지 예를 들어주면 우리가 이거 있죠. A가 양수고 B가 양수입니다. 그때 A 더하기 B를 2로 나눕니다. 이게 산술평균입니다. 루트 AB입니다. 이게 기하 평균입니다. 어떤 게 큰지 증명해 보래요. 오케이. 그러면 나는 A가 양수고 B가 양수니까 2분의 A 더하기 B도 양수지 않습니까? 루트 AB도 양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이것을 제곱을 합니다. 제곱해서 뺍니다. 빼주면 얘는 4분의 바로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A 곱하기 B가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정리를 딱 해보면 얘는 통분시켜 봅니다. 그리고 전개시켜 봅니다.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될 것이고 얘는 4ab 되는 거 맞습니까? 4분의 4ab. 그랬을 때 얘는 분모가 4입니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얘는 4분의 A 마이너스 B의 통째 제곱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랬더니 나는 A에서 B를 뺐어. 실수죠. 실수에서 실수를 뺀 겁니다. 선생님 실수란 말이 없는데요? 양수라 양수라가 줬단 소리는, 대소를 줬단 소리는 실수란 말입니다. 허수는 대소관계가 없어요. 귀신수야. 양의 뭐 양수 음수가 없어. 어? 부등식에서는 허수가 쓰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수의 제곱은 반드시 0보다 크나 같습니다.
됐죠? 그래서 제곱해서 뺐더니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앞에 게 뒤에 것보다 크거나 같겠죠. 따라서 안에 있는 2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ab보다 2분의 a 플러스 b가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가 증명되는 겁니다. 그때 이 같을 경우는 0이 되는 건 요 a와 b가 같을 때, 즉 등호는 a와 b가 같을 때 이렇다고 성립하는 겁니다. 이게 산술기하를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알겠죠? 이 뒤에 가서 할 건데 어때요? 제곱해서 뺍니다. 그래서 대소관계를 비교합니다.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젠 세 번째입니다. A와 B를 B의 B를 구하는 겁니다. 두 수의 B. 이것도 양수란 조건이 있었을 때만 가능한 겁니다. 그때 나눠봅니다. 1보다 크면 양변에 B를 곱해봐. 그럼 A가 커, B가 커? A가 큽니다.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1보다 작습니다. 그럼 분자가 커, 분모가 커? 분모가 크겠죠. 그렇죠? 분모가 큽니다. 나눠봅니다. 1이야. 그럼 분자와 분모가 똑같겠죠. 그러니까 A와 B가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2에 200제곱이 있어. 이게 클 것인가? 3의 100제곱이 클 것인가? 이것은 전자계산을 두들겨도 너무나 숫자가 크기 때문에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큰 수가 있었을 때는 나눠봅니다. 어떻게? 2에 저 200제곱을 3의 100제곱으로 나눠봅니다. 그러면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건 2의 제곱에 100제곱이 될 것이고 얘는 3의 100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수법칙에 의해서 3분의 2의 제곱 4의 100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3분의 2의 제곱에 100제곱 100제곱 됐죠? 그러면 3분의 4는 우리가 저 3분의 4는 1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1보다 크겠죠. 그렇죠. 둘 다 양수니까 여기다 똑같이 100제곱을 해. 100제곱을 해도 부등호 방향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보다 큽니까? 1보다 큽니다. 됐죠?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눴더니 얘가 1보다 커. 그럼 분자가 커, 분모가 커? 분자가 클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대소비교를 하는 겁니다. 기본서 할 때 선생님 설명해 드렸잖아. 근데 뭘 기억 속에 또 없지. 다시 한번 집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그래 가장 많이 나올 확률은 빼서 실수대수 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 만약에 문제에서 나왔을 때 정말 난 대소비교 하기가 너무 어려워. 증명하기 어려워. 그럼 최후의 보류. 뭐다? 숫자 대입. 숫자 대입 하는 방법도 있어요. 오케이. 거기까지 확인해 보시고, 자, 기출예상 이 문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푸셨죠? 정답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양수고 A가 양수고 B도 양수야. 근데 A가 B보다 커. 와우. 이거. 이 속에 숨어있는 거에서 우리는 A가 양수고 B도 양수인데 A가 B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는 A 빼기 B도 양수다. 이 사실이 숨겨져 있는 겁니다. 이항시켜봐. A 빼기 B는 0보다 크겠죠. 요거. 자, 그때 기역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큰지 얘가 큰지 확인해 보래요. 우린 전부 다 대소가 있기 때문에 실수입니다. 실수의 대소 비교는 빼봅니다. 그러면 b분의 a에서 나는 b 플러스 1분의 a 플러스 1을 빼봅니다. 빼봤어요. 빼봤더니 통분시켜줍니다. b 곱하기 b 플러스 1이야. 이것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0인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곱해주면 a배에 자 b 플러스 1 지금 통분시키고 있습니다. b 곱하기 a 플러스 1. 요거 이해되시겠습니까? 그죠? 설마 통분 못 시키는 건 아니겠지? 자, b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이건 ab 플러스 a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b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 맞습니까? 얘가 죽어요. 그러면 분자가 a 빼기 b만 남겠죠. 근데 분모는 얘 양수고 b 플러스도 양수입니다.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얘는 양수가 될 것이고 a 빼기 b는 a 빼기 b도 얘도 양수입니다. 양수분의 양수기 때문에 얘가 양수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야 양수가 되겠죠. 결국 이쪽이 큽니다. 기역번 틀렸습니다. 이렇게 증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수의 대소 비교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문제가 나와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b제곱분의 a제곱 똑같습니다. 우리는 자, b제곱분의 a가 있습니다. a제곱분의 b가 있습니다. 됐죠? 이걸 빼봅니다. 빼보면 우리가 통분시켜줍니다. a제곱 b제곱 분의 여기 a제곱 곱했으니까 뭐가 되죠? 여기가 a 세제곱이 되겠죠? 마이너스 b 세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그죠? 그러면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이건 무조건 양수가 될 것이고 우리가 a도 양수고 b도 양수입니다. 현재 a가 b보다 큽니다. 문제에서. 그죠? 그러면 우리는 a에 똑같이 양수 양수였을 때 n제곱을 취해줍니다. n은 자연수입니다. 어? 그때도 부등호 방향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냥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수학원에 지수의 확장에서 다시 배우는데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A가 B보다 커. 둘 다 양수야. 양수한 조건이 있어. 그러면 A의 제곱해도 변함이 없겠고 A 세제곱해도 변함이 없겠고 A 4제곱해도 이 부등호 방향은 변함이 없다. 이런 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A 세제곱은 B제곱보다 크다. 따라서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은 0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죠. 결국 양수분의 양수니까 얘도 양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앞에 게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가 큰 것이 증명이 됩니다. 얘는 맞았습니다. 얘는 틀렸고요. 그죠? 그럼 일단 기역은 틀렸고 니은은 맞았기 때문에 기역이 들어간 거 싹 쓰러져. 싹 쓰러져. 니은 맞았기 때문에 너도 쓰러져. 정답은 2번 아니면 5번입니다. 이렇게 확률 50%로 줄여줍니다. 두 문제만 풀어도 확률은 절반이 돼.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기역 니은만 풀어 일단. 디귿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번 역시 1 플러스 A 분의 1 플러스 B가 있어요. 빼봅니다. 1 플러스 B분의 뭐야? 1 플러스 A를 빼봅니다.
빼보면 통분이 딱 시켜봅니다. 그러면 1 플러스 A 그 다음에 1 플러스 B가 될 것이고 1 플러스 B의 제곱이죠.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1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1 플러스 A의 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얘를 정리를 딱 해보면 어때요? 정리를 딱 해보면 분모는 자 A 플러스 1, 뭐 B 플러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인수분해 될 수 있겠죠. 합차 공식에 의해서 우리는 1 플러스 B 플러스 1 플러스 A 한 번 더해주고 1 플러스 B 한 번 빼주는 거죠. 이렇게. 그죠? 자, 설마 이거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얘는 A 플러스 1 그 다음에 B 플러스 1 그 다음에 이것은 A 플러스 B 플러스 2가 될 것이고 얘는 B 마이너스 A 되는 거 맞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 양수, 얘 양수 곱했으니까 얘도 양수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얘도 뭐가 돼? 양수가 되는 거야. 근데 B 빼기 A야. A가 B가 작아. 얘가 음수가 된다고. 그러면 음수가 한 번 있으니까 통째는 얘는 무슨 수? 음수가 된다고. 그래서 얘는 뭐가 돼? 전체는 음수가 된다고. 0보다 작다고. 그러니까 어떤 게 커? 얘가 음수니까 D가 큰 거지. 그래서 D가 맞는 거지. 결론은 정답은 5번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서술형 풀이고 이게 출제자가 원하는 풀이가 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런데 간단풀이. 이렇게 해서 정답 5번이 나왔습니다. 정말 간단풀이. 정말 이렇게 하기가 어려워. 시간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만족하는 숫자를 대입해. 얘가 2야. 얘가 1이야. 그럼 저 조건 만족하죠. 숫자 대입해. 그럼 기역번 딱 볼게. B가 1이고 A가 2야. B가 1이야. 1 더하기 1분의 A가 2야. 2 더하기 1이야. 그럼 얘는 뭐가 돼? 2분의 3이죠. 2가 커, 2분의 3이 커. 2가 큰 거지. 틀렸네? 그죠? 집어넣어. B가 1이야. 1의 제곱분의 이건 2야. 집어넣어. 2의 제곱 4분의 1이야. 어떤 게 커? 이쪽에 크지? 맞았네? 아, 집어넣어. 오케이? 정 안 되면 집어넣으라고. A 2야. 그러면 3분의 B 1이야. 2야. A 1이야. 그럼 2분의 B 2야. 그러면 3이야. 어떤 게 이쪽에 크잖아. 맞았네? 숫자 대. 정 안 되면. 알겠어요? 이게 반드시 맞는 건 아니지만 응? 거의 90% 이상 맞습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헷갈리면 몇 개 숫자를 더 집어넣어주면 집어넣을수록 확률이 더 커져. 단 한 개도 뭐 거짓이면 이게 거짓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조금 불안한 풀이법이야. 근데 정 안 되면 이렇게도 하면 한 90% 이상은 이 답을 맞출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냥 원칙 풀이, 처음에 풀어준 풀이로 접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